이런도 썼어요 이거 아닌 것같은데 야아 아 아니, 데예네 아, 아, 약간 모적인 화요 여기가 목적이 여기는 진짜 아이요그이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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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> <성도가 안 목> 오, 했요 아, 예. <목> <목> 그래서 내네 아니, 감사합니다. 아니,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쁘게 지냈어요. 분홍색이 너무, 너무 예뻐요. 잘한다. 됐습니다. 아, 이쁘다. 아, 어. 여기, 여기 선생님 바람을. 아, 저 이쁘게 한번 할게.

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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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7월 14일날을 미쳐보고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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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